19번 문제입니다. 지민이가 4회에 걸쳐서 제기차기를 했는데 기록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4회까지 기록의 중앙값이 14회이고요. 평균이 15회 미만이라고 할 때 자연수 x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라는 문제네요. 자, 그러면 작은 값부터 크기 순으로 먼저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0, 11, 17, 그리고 x 이렇게 될 수 있고요. 아니면 10, 11, x, 17 이렇게 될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자, 그런데 중앙값이 14회라고 했잖아요. 그 얘기는 11 더하기 17을 2로 나눈 이 평균을 구했을 때 여기가 14가 나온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방향이 아니라 우리는 이런 지금 순서대로 나열이 되는 걸 생각해 주실 수 있겠네요. 자, 두 번째, 그러면 평균이 15회 미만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조건을 가지고 우리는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해 주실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평균 10 더하기 11 더하기 17 더하기 x를 4로 나눈 값이 평균인데 얘가 15보다 작다 이렇게 봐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식 정리해 주시면 38 더하기 x가 60보다 작으므로 따라서 x의 범위는 22보다 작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우리는 첫 번째 조건에서 아직 체크를 안 하고 넘어가긴 했는데 우리는 x값이 17보다 더 오른쪽, 그러니까 큰 쪽에 있어야 하잖아요. 그래서 x값이 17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요거를 지금 체크를 해 주셨어야 됐네요. 자, 따라서 두 개의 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x의 범위는 17보다 크거나 같고 22보다 작은 범위이기 때문에 17, 18, 19, 20, 21 이렇게 총 5개가 있다라는 걸 봐주실 수 있습니다.